안녕하세요. 타임포럼 틱탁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짱충입니다.
오랜만에 요 나라 시계를 가지고 왔습니다.
그 세이코랑 그랜드 세이코는 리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요 세이코는 완전 처음입니다.
기록에만 있는 줄 알았어요. 요즘에 다시 나오고 있다라는 사실을 저는 모르고 있었더라고요.
얼마 안 됐습니다. 이천이십 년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했는데 킹 세이코. 네.
킹이 들어가니까 세이코에서 제일 좋은 거 아닐까요?
뭐 시작은 그랬을 수 있는데 좀 스토리가 있습니다. 요 따끈따끈한 신제품인 에스제이이 일공구 요거를 살펴보면서 이 킹 세이코가 어떤 브랜드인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세이코에서 시계를 제조하는 곳은 크게 두 곳입니다. 시즈쿠이시 watch 스튜디오를 운영하는
세이코 인스트루먼트 아이엔씨.
신슈 watch 스튜디오를 운영하는 세이코 엡손 코퍼레이션, 두 회사의 역사를 좀 찾아보면 그랜드 세이코와 킹 세이코의 물줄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세이코 인스트루먼트는 이제 천구백삼십칠 년에 세이코샤에서 이제 시계 부문에서 분리되어 나온 다이니 세이코샤로 이제 역사를 시작했습니다. 천구백오십구 년에는 요 다이니 세이코샤에서 스와 공장이 이제 분리가 되는데, 스와 공장이 스와 세이코샤로 이제 이름을 지으면서 이제 역사를 이어오는데, 요 두 제조사가 독립을 하고 난 뒤에 각자만의 시계 라인을 또 만듭니다. 천구백육십 년에 스와 세이코샤가 먼저 이제 시계 라인을 만드는데 그게 그랜드 세이코, 다이니에서도 이듬해 시계를 만드는데 바로 킹 세이코입니다.
자동차로 굳이 비교를 하자면 도요타에서 렉서스가 나오고 도요타의 물줄기 안에서는 또 크라운이 나오는 약간 그런 느낌의 브랜딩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.
네. 비유가 딱 적절한 것 같습니다. 그랜드 세이코와 킹 세이코는 어떻게 보면 비슷한 성향이었습니다. 세이코와는 다른 이제 고급화 시계를 전략으로 라인업을 전개를 했는데, 잘 알다시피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제 자사의 쿼츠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대유행을 하면서 이제 기계식 시계가 설 자리가 점점 줄어드는데, 기계식 시계만 주로 만드는 킹 세이코는 자사에서 만든 쿼츠에 의해서 점점 이제 사람들의 인식에서 잊혀져 갔습니다.
젖어있던 날개를 잠깐 접어놨던 킹세이코가 다시 날개를 펼친 때가 오잖아요.
이천 년도에 확 펼친 건 아니고 그냥 살짝 천구백육십팔 년에 나온 오십육 케이에스 모델이라고 있었습니다.
네.
그 모델을 이제 세이코가 복원해서 세이코 히스토리 컬렉션으로 이천 년에 선보인 바 있습니다. 잠깐 이제 왔다가 이제 다시 사라지죠.
이제 제대로 칼을 갈고 나온 게 몇 년도인가요?
이천이십일 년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은 킹 세이코가 탄생한 지 육십 주년, 이천이십 년에 공개된 모델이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에 나왔던 케이에스케이 모델을 현대적으로 복원한 케이에스케이 Recreation Edition인 에스제이이 공팔삼 제이 일. 요 케이에스케이 라인이 이천이십 년부터는 정규 라인으로 편성이 됩니다. 또 이제 새로운 라인이 추가되는데 그게 바로 천구백육십구 년에 나온 사십오 케이엠 모델을 복원한 케이에스 일구육구 컬렉션. 저희가 오늘 가져온 일영구가 케이에스 일구육구 컬렉션의 한 모델입니다.
오랜만에 박스도 같이 왔습니다.
뭐 킹세이코 처음 리뷰니까 준비해오긴 했습니다.
킹인데 그랜드보단 조금 작네요. 박스 자체가 막 엄청 크지 않습니다. 한 손바닥 정도 되는 사이즈의 박스인데요. 요 흰색 겉 박스를 이제 뽑으면 킹세이코의 로고가 보입니다. 박스를 열어보면 뭐 종이로 이렇게 싸져 있는 건 똑같네요. 트래블 파우치가 요즘에 시계 케이스 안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좀 빈번하잖아요.
네네.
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품질이 좀 괜찮습니다요.
똑딱이 단추가 두 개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을 이제 딱 열면 킹세이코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
그 안에 면이 되게 부들부들하니 느낌이 좋더라고요.
약간 어, 좀 갖고 싶은데요. 쿠션도 딱딱하지 않아서 좋네요.
폭신폭신하죠.
첫 인상 자체가 광이 상당합니다.
미러 폴리싱으로 케이스를 마감을 했는데 케이스 형태도 굉장히 독특하죠. 과거 천구백육십구 년에 나온 사십오 케이엠 모델의 그 케이스를 거의 그대로 재현을 해냈습니다.
이 갑각류 형태의 케이스 중에서도 좀 편평한 느낌일 줄 알았거든요.
네.
좀 약간 오묘해요. 입체적이기도 해요. 그러니까 약간 유에프오처럼 요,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가지고 다양한 각도의 광이 느껴집니다.
아, 맞습니다. 저도 그 생각했습니다. 네.
미러 폴리싱이라는 거는 폴리싱에서도 가장 하기 어려운 단계 중에 하나인 거잖아요. 뭐 블랙 폴리시라고 하기도 하고, 뭐 그만큼 시간도 많이 들이고 공도 많이 들여야 하는 그런 폴리싱이 케이스에 들어가 있다는 것 자체가 이 시계에 얼마나 많은 공을 들였는지 그냥 한눈에 느껴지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.
네. 네. 특징적인 그 널찍한 케이스와 만나니까 그 미러 폴리싱이 좀 더 부각되는 것 같습니다.
베젤은 또 약간 편평하게 올라가져 있어요.
네.
그래서 요 베젤과 케이스에 이어지는 부분 보는 재미 또한 있습니다. 킹을 지우고 그냥 그랜드 적으면 저는 그냥 그랜드 세이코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.
근데 그만큼 그랜드 세이코와 그 비교했을 때 차이를 구분하기 힘든 거죠, 거의.
삼십구 점 사 밀리미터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시계임에도 불구하고 저한테는 한 삼십팔 밀리미터 정도의 굉장히 빈티지한 느낌의 사이즈로 다가와요.
두께도 얇습니다.
두께가 일 센티미터가 안 되죠.
구 점 구.
구 점 구. 글라스가 조금 더 올라와 있기 때문에 구 점 구 밀리미터라는 수치가 나온 것 같고, 요 케이스만 놓고 보면은 훨씬 더 얇게 느껴집니다. 네, 그래서 착용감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케이스 자체가 얇지만 방수는 오십 미터죠. 일상생활에서는 전혀 불편함 없는 방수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. 크라운에는 박스에서 봤던 그 방패 모양이 들어가 있네요.
케이스백에도 정교하게 새겨져 있습니다.
실버 포함해서 퍼플, 그 다음에 그린, 그 다음에 라이트 블루 요렇게 해서 총 네 개가 나왔습니다.
아, 오늘 퍼플 저한테 딱이었는데. 저는 그런 야한 색깔 좋아합니다. 나이가 들어서
아, 이 모델마다 또 다이얼 텍스처가 조금씩 다 다릅니다.
지금 저희가 가지고 온 다이얼은 기본적인 실버 다이얼입니다. 킹세이코가 처음 만들어진 천구백육십일 년도 도쿄의 풍경에서 착안을 했다라고 하는데,
킹세이코뿐만 아니라 그랜드 세이코부터 시작해서 다이얼로 이제 뭔가 텍스처를 만들고 패턴을 넣고 하면서 이제 의미를 부여하는 걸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, 그런 뭐 자연이라든지 이런 스토리텔링들을 하는데,
네, 네. 약간 질감이 오묘합니다. 고운 사포에 약간 질감을 살려놓은 약간 불규칙한 그런 질감이 보입니다. 그 천구백육십 년대 도쿄의 풍경을 얘기하는 거는 천구백육십 년, 육십일 년도에 흑백으로 된 거 사진에서 영감을 받아서 요런 실버의 고운 질감을 살리지 않았나.
네, 이 핸즈는 그냥 일반적인 바 타입의 핸즈, 아, 아닙니다. 요거 약간 빌딩 같은 느낌인데요.
네. 그렇죠. 이렇게 그, 그 천구백육십 년대 세워진 이 마천루, 요거는 근데 첨탑이 없는 빌딩 같은, 끝이 좀 뾰족하지 않고 약간 뭉툭한 느낌이죠.
초침은 굉장히 얇고 길게 되어 있습니다. 다이얼 전체를 가로지르고 있는 느낌이라서 시원시원해요.
네.
인덱스가 굉장히 특이한데 열두 시 방향에 있는 요 인덱스는 약간 화살 깃대 부분?
네. 네.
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
그 브랜드 측에 따르면 일본의 궁술에서 사용하는 화살기에서 영감을 받았다고.
저는 요 부분이 오히려 빈티지 같은 느낌이 더 들어서 좋았어요. 킹세이코이기 때문에 열두 시 방향에 요런 그 왕관을 씌웠나?
네. 그렇죠.
약간 그런 느낌도 좀 들고, 나머지 인덱스들은 굉장히 입체적으로 만들었습니다.
그 아플리케 타입으로 이제 부착을 한 인덱스인데,
굉장히 많이 깎여 있어요. 보는 각도에 따라서 케이스뿐만 아니라 시계 핸즈랑 다이얼이 모든 면에서 막 반짝반짝반짝거리면서 나 예쁘지 나 예쁘지 나 예쁘지 약간 요런 느낌이 확 들어요.
보통 요런 시계들 보면 복각을 해도 이제 좀 실용적인 목적을 고려하기 위해서 그 핸즈랑 인덱스의 정석대로 뭐 슈퍼루미노바 야광 물질을 칠하는 경우가 있는데, 킹세이코는 그런 거 없습니다. 복각을 하려면 제대로 하려면.
어, 왜 저한테 화를 내세요?
아니, 그렇다는 거죠. 그런 거를 <laughs> 현대적인 거를 추가하지 않고 그런 것까지 세세하게 빈티지한 요소를 잘 살려낸 거죠.
굳이 억지로 넣지 않아도 뽐이 나는 거죠. 무브먼트는 자동 caliber 육 엘 삼십오.
보통 이제 세이코에서 사용하는 요새 무브먼트는 육 알 시리즈인데, 육 엘 삼십오는 육 알보다는 이제 결정적으로 두께가 일 점 삼 밀리미터 얇습니다. 더. 그래서 이 두께가 삼 점 칠 밀리미터인데 요것 때문에 이 케이스 두께가 일 센티미터가 안 되는 거죠.
스펙은 이만 팔천팔백 진동의 power reserve가 사실 요즘 나오는 그런 기계식 시계의 트렌드에 비해서는 다소 짧은 감이 좀 있긴 하네요.
사십오 시간. 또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요 모델의 이제 오리지널인 천구백육십구 년에 나온 이제 사십오 케이엠 모델은 하이비트의 크로노미터 인증을 받은 무브먼트를 사용을 했었습니다.
삼만 육천 진동이었죠.
네.
그레이드를 이쪽으로 포지셔닝을 한 것 같네요.
그랜드 세이코를 의식하지 않았나. 킹 세이코가 하이 비트에 또 chronometer 인증을 받은 무브먼트를 사용하면 아무래도 가격도 올라갈 테고, 이게 또 두 개가 겹쳐버리면 안 되니까.
네, 어떻게 보면은 현실적으로 그레이딩을 잘 나눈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. 굉장히 촘촘하거든요.
네.
십사 면 bracelet인데 굉장히 독특한 점은 가운데에 있는 링크들은 유광으로 폴리싱이 돼 있거든요.
네.
여섯 개의 기둥이 마치 킹세이코의 로고 안에 있는 기둥 같습니다.
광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 있는데, 표면 마감이 유광이었다가 무광이었다가 이렇게 복합적으로 돼 있다 보니까 빛 반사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모습을 보여줍니다.
촘촘한 부품 하나하나까지도 마감을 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공임이 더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.
네. 그랜드 세이코의 bracelet에는 요런 또 스타일이 없지 않습니까? 그 링크가 좀 큼지막한 편인데, 빈티지 watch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확실히 그랜드 세이코의 그런 bracelet보다는 요런 bracelet이 더 맞지 않나.
버클 부분은 이렇게 킹세이코라고 각인이 되어 있고 butterfly 형식으로 눌러서 위로 뽑으면 자연스럽게 열리도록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게 screw down crown이 아니라서 그냥 영 단계에서 위로 감으면 winding이 됩니다. Winding 소리가 혹시
안 들리면 상당히 부드러운 느낌을 받았는데 마치 도요타의 렉서스 모는 느낌.
아, 못 몰아봤네. <laughs> 크라운을 영 단에서 일 단으로 뽑으면 아래로 돌리면서 날짜창이 조절이 되는데요.
<laughs>
역시 일본 시계의 느낌이 나네요. 어, 진짜 칼각으로 바뀌네요.
네.
오랜만에 느껴보는 와, 약간 이런 느낌.
네, 그렇죠.
네, 크라운을 다시 이 단으로 뽑으면 초침이 멈추는 이제 핵 메커니즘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크라운을 아래로 돌려서 시간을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. 시간을 조정하는 느낌도 유격이 느껴지지 않고 굉장히 정교하게 잘 만들어진 기계의 느낌이 나네요.
그 손목에 얹으니까 그 케이에스 일구육구 컬렉션 특유의 그 빈티지한 느낌이 더 부각되는 것 같습니다, 확실히.
빈티지 하면서 현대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 다이얼의 느낌은 굉장히 도회적인데 이 케이스는 정말 육십 년대에서 갓 만들어진 느낌이 들고 그때의 향수를 가지고 있지만 완성도는 이천이십사 년도의 완성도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계인 것 같아요.
네.
두께도 진짜 얇아요. 약간 얇은 악어 가죽을 껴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이 케이스 주변이 조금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삼십구 점 사 밀리미터인 건데 다이얼 사이즈만 놓고 보면 일반적인 시계보다 더 작기 때문에 한 삼십팔 밀리미터 정도, 삼십칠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느껴집니다.
킹세이코 에스제이이 일영구 시계를 한번 살펴보았는데요.
네.
어떠셨나요?
일단 가격이 오백십만 원 비싸 보일 수 있습니다.
저는 요소 요소 따지고 보면은 이 가격이 비싼가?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
직접 보시면 어떻게 보면 이 오백십만 원이 이해가 할 수 있습니다. 요 무브먼트에서 그랜드 세이코와 차등을 뒀기 때문에 마감의 완성도나 디테일의 차이는 그랜드 세이코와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. 킹 세이코는 그랜드 세이코의 순한 맛이 아닐까.
혜자다.
네.
네. 사실 저는 제가 이제 그랜드 세이코를 판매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두께였거든요.
네. 네.
수동 그랜드 세이코조차도 두께가 어느 정도 있었거든요.
네, 네. 그렇죠.
하지만 이 시계 같은 경우에는 자동인데도 불구하고 얇고 좋은 착용감을 선사해주기 때문에 저희 디자인적인 취향만 놓고 보면은 여기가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.
왜냐면 킹 세이코는 지금 나오는 전 모델이 과거의 빈티지 watch를 이제 재현한 시계이기 때문에 그랜드 세이코에 없는 빈티지한 매력이 확실히 있습니다.
뭐 저희가 오늘 리뷰한 에스제이이 일영구 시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의 킹세이코 시계들이 이미 출시가 되어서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매장에서 이 시계, 다양한 시계들을 한번 착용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
네, 사진으로만 보지 마시고 이 시계는 뭐 영상으로도 안 됩니다. 이 시계는 실물을 직접 봐야지 그 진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.
크 소리 나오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저희는 오늘 이것으로 킹세이코 에스제이이 일영구 리뷰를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시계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